아, 왜 그러지? 안 보여? 자, 시간이 없어. 아하, 손이 안 맞아. 한 칸도 안 맞았어. 육 분. 쉴 수가 없네. 내려가야 돼, 무조건. 오 분. 뭐야, 안 보여. 와, 와, 겨우 살았어. 오 분. 아, 슬래시. 아, 어떡해. 아, 힘들어. 사 분 남았어. 아무것도 안 보이고. 또 죽었고. 일단 넓, 넓은 공간으로 나왔어. 포션이 아까워요. 사 분 남았는데. 일단 그 집 있는 곳으로. 너무 어두우면 안 보여.
자. 아니, 아니, 불을 붙여줘야지. 이거 봐, 안 돼. 점프. 어디서 죽었지, 아까? 집? 여긴가? 여기서, 여기로. 아, 안 돼. 점프 한 번 쓰면 또 못 쓰는 거야? 여기까지 가야지, 그럼. 여기서 점프 뛰어야지. 잃어버릴 돈도 없어, 이제. 그 집만 뒤져보고 마무리하겠어요. 두 시간이 넘었기 때문에 무서워. 음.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어. 정지가 안 돼. 정지가 안 되는데. <laughs> 아, 싫으네, 동굴이. 보석이다. 아, 동굴이 싫은데. 내가 먼저 죽는다 이러다가. 눈, 덩이 대포.
그림. 별거 없고요. 갈고리라도, 갈고리라도 얻어야 되는데. 아니, 뭐야, 이거. 아, 동굴이 온다. 아! 어, 백짜리 먹었나봐. 이제 와? 상인? 압력판인가? 아! 아하! 이것도 캐야 되고, 이것도 캐야 되고, 이것도 캐야 돼. 상인 왔어. 저금통. 좋아. 돈. 팔 거. 팔 거. 이것도 다 팔 거야. 이것도 팔 건데. 이것도 필요해. 그러고 보니 에글릿이나 이런 것도 못 얻었네요. 이 블럭 어디다 쓰니? 얼음집이나 짓나? 압력판. 슈리켄?
아들이 왔네요. 아들내미 도움을 받았까. 자원이 너무 안 모이니까 아들 보고 노동자를 하라고 그래야겠어. 어, 문 안 열렸나 보네. 음, 왜 문이, 문이 안 열릴까? 문을 열어줬는데 안 열렸나 봐요. 모르겠다. 다시 누르면 열어주고 상인한테 가서 일단 돼지 저금통을 사야지. 저금통을 사고 팔고. 얼음토치 필요 없어. 팔아, 팔아, 팔아. 팔고, 팔고. 가치 없음. 이건 블럭으로 만들어 봅시다. 아! 팔아버렸어. 삽시다 이거. 이거 죽이기도 너무 힘든데. 아들아, 노동 좀 할래?
노동?
응. 저쪽에서 아들이 노동자로 오기로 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지금 두 시간이 넘었는데 몸이 너무 힘든데 아들한테 아이템 좀, 광물 좀 모아달라고 해야겠어요. 어, 어? 일금 뭐였네? 아, 슈리켄. 슈리켄 팔아야지. 슈리켄 팔아야 돼. 이거를 전부 땡겼다가 어, 음, 상자들이 애매하구나. 널 치워.
이거는 한번 붙이면은 상자는요, 나중에 정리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움직이지 말아야 돼. 아유, 아까워라. 재료들. 이거 나중에. 아, 아니야. 빈 상자가 아니었네. 첫 번째 상자. 수류탄. 포션 상자는 따로, 따로 해야 돼. 이거 그림 붙여줄까? 오케이. 이 뭐지? 무슨 그림일까? 이것도 팔자. 음, 스피드가 다운됐어. 잠깐만. 이렇게 쓰는 건가? 그러네. 좋아. 이게 십일. 이게 팔이니까 더해서 십구 정도 데미지가 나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아, 포션을 어디다 넣어야 되는데. 그래, 여기다. 연두색 포션은 여기다 붙이고. 아이고, 줄이 좀 짧은가? 이거 회전해야겠다. 엄마가 한 두 시간을 했는데, 아들아. 얻은 게 없다. 얻은 게 없어. 엄마는 더 이상 하기가 힘든데. 그러면 네가 광물 좀 캐다오. 이게 전문가 모드이기 때문에 세월아 네월아 진도를 나가면 너무 늦어지니까요. 우리 아들을 시켜서 광물 노가다라도 시켜야겠네.
아들이 들어오면 엄마가 이 눈덩이 대포인가? 이거 줄게. 무기로. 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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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눈덩이 대포. 뭐 무기가 있어야 싸울 거 아니야. 아, 전문가 모드라 너무 힘들다. 아무것도 못하겠어. 자, 그러면 여기서 저는 녹화를 종료를 할게요. 우리 아들내미 노동을 시켜놓고, 아, 아이고, 아이고. 저는 여기서 녹화를 종료하고, 아이고, 와, 짱인데? 아! 또 죽었어. 광물을 하나도 못 캤어. 겨우 칼 하나 만들었어. 그래서 광물을 캐야 돼. 우리 아들내미 시켜놓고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 다음번에 광물 캔 걸로 템을 좀 맞춰가지고 들어올게요. 다음에 봐요.